자, 플레이. 오우. 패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잡아야 돼요. 아, 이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플레이. Good 패스. 어, 잘 줬어요.
오, 나이스 마블.
아, 까비. 나이스 플레이. 좋아요 좋아. 가자 출발.
아이고.
까비 까비. 어우 아우 안 나갔다. 자, 레드 볼 진행할게요. 아, 혼자 혼자 움직여야 돼. 자, 매너 좋습니다. 아, 나이스. 자, 키퍼는 이어갈게요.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화이팅! 자, 레드팀 하나 넣을 수 있습니다. 화이팅!
가는 척.
오, 페이크. 오! 오, 탈압박. 오, 나이스. 오, 오, 발바닥 좋아요.
아, 진짜 너무.
오. <laughs> 자, 마무리요. 아, 까비 괜찮으세요? 자, 골킥 진행할게요. 골킥. 까비 까비. 아직 일 대 영입니다. 일 대 영. 조심 조심 조심할게요.
나랑 열심히 뛰어.
안 뛰는데? 오케이. 조심. 어, 막았어요. 나이스 킵. 자, 코너 할게요. 자, 코너하고 아웃되면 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어, 잘 잡았다. 까비.
패스 천천히 해결. 자, 양팀 키퍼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여기도, 자, 여기 양팀 이 번님 들어가실게요. 여성분들은 마지막에 볼게요. 마지막에 여성분들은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플레이. 어, good 플레이. 아, 까비. 나이스. 해결. 아. 자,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화이팅! 나이스. 오, 나갔습니다.
어, 저기 앞에서, 앞에서.
어이, 나이스 골. 자, 키퍼 이어가겠습니다. 오, 조심 조심. 오케이. 오우. 자, 코너킥 할게요. 코너킥.
간다. 한 템포만 빠르게, 한 템포만 빠르게.
오우. 가자. 나이스 패스. 자, 많아요. 공격 많아, 공격 많아. 어우, 골대 가비. 어, 빠르다. 자, 양팀 키퍼 교대할게요. 플레이. 가비.
나이스 컷.
Good, nice. 끝까지 끝까지.
오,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은 바로 동점이에요. 동점. 바로 동점입니다. 화이팅. 오, 잘 줬어요. 어이, nice. Good 패스. 해결.
나이스 수비 good.
아, 까비. 자, 수비 다 같이 해야 됩니다. 다 같이. 오, 나이스. 아, 막았다. 어이, 반대 있어요. 오. 해결. 한 번 더. 잘 봤다. 늦었다. Good 패스. 아, 나이스 골. 자, 키퍼 교대할게요. 여성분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거. 자, 양팀 사 번님 들어가실게요. 사 번님. 자, 여성분이 키퍼할 때는 좀 강한 슛은 지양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가야지 나가야지. 왜 왜 왜 자꾸 뒤에서 나가 그냥 나가.
어, 조심. 자, 안 다치기, 안 다치기. 플레이.
Oh no.
앞에서 해요. 네, 저기 앞에서 해요. 사람이 사람이. 네, 앞에서 앞에서.
올라 올라.
좋다 좋다.
올라 올라.
Nice. Red ball 할게요. Red ball.
나가요 나가요. 왜 또 왜 또 뒤에 있어요?
Nice. 좀만 안전하게.
뒤에도 줄 데가 있는데.
Nice nice. 돌아 돌아 현지 돌아.
어우.
Nice.
어우. 어이. 아, nice 골. Nice 마무리. 자, 키퍼 교대하고 last 이 분 진행할게요. 자, 이번 것도 끝나고 또 한번 섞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여기 육 번님 들어가시죠. Red팀 육 번님. 어, 막았어요. 오케이.
움직여야 돼.
아, 잘 봤다. Good. 아, 까비. 조심 조심 조심할게요.
있어 있어. 간다.
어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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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없어. 아, 씨. 어. 아, 짜증나.
해결. 어, nice. Nice 골. 자, 가운데서 last 일 분 진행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싸우면 안 돼, 싸우면 안 돼.
저도 저도.
까비.
자, 두 분 경고 드릴게요. 경고 두 분. 자, 막공 할게요. 막공.
아우, 까비.
자, 이번 쿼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